육아하는 아빠들은 몸매 관리하기가 정말 힘듭니다. 그래서 오늘은 복부 운동과 육아를 같이 할 수 있는 꿀팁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운동하고 놀이를 동시에 할 수 있어서 저는 참 좋더라고요. 아이도 굉장히 좋아하고요. 첫 번째는 크런치인데요. 아이를 배 위에 세워놓고 아빠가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허리를 이렇게 말아 올린 다음에 다시 내려가고 말아 올린 다음에 다시 내려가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하다가 뽀뽀하셔도 되고 굉장히 좋은 운동이죠. 예. 근데 애가 밥 먹고 한 30분 됐을 때까지는 하지 마세요. 예. 애가 좀 소화가 된 다음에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는 레그 레이즈입니다. 아이를 정강이 위에 올려놓고 다리를 내렸다가 올렸다가 반복하시면 되는데요. 이때 아이가 위험할 수 있으니까 손을 꼭 잡아주세요. 그리고 왔다 갔다 하면 아이가 굉장히 행복해 할 겁니다. 너무 어릴 때 하시면은 아이가 좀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한 7개월 됐을 때, 6, 7개월 됐을 때부터 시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이가 굉장히 행복해 하죠. 그러면 아이가 아빠를 굉장히 좋아한다고요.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. 그래서.